세간의 근심을 떠나고 큰 기쁨을 내게 해서 근심과 욕망을 깨끗이 다스리시니 간의 자신이 깨달아 들어간대 연님께서 세간에 출현하사 중생들이 즐기는 일 널리 살피시고 갖가지 방편으로 성숙해 하시니 이것은 정광주가신의 해탈이로다. 주약신은
일체 중생의 마음을 널리
관찰해서 부지런히 거두어들이는 해탈문을 얻었고 천단리 주약신은 강경으로
중생을 거두어 들여서 보느니라.
보는 이가 헛되이 지나치지 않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이진강병주야신은 방편으로 일체 중생의 번뇌를 소멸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지고문 주야신은 능히 거지없는 성불의 바다를 측정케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고요영광 주약신은 큰자비의 깃대로서
능히 정정한 큰 기름으로 온갖 객계에서 빨리
벗어나는 해탈문을 얻었고 주야신은 모든 어두운 중생을 치료해 지혜의 눈이 밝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무할무성 주야신은 부처님의 소리를 내어 모든 법의 참연한 뜻을 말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비하당 주야신은 모든 중생의 선지식이 되어서
바람청정 보는 이마다 성거를
내는 해탈문을 얻었고 주야신은 청정하고 큰자비의 장도로서 능히 방편을 사마비경을 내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주야신은 방편으로 연불하여 일체 중생의 병을 소멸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불변시방 무관이강 대기상 주야신이
부처님의 의실력을 받들어 모든 주야신의 종류를 널리 살피고
말하였습니다.
연애의 지혜 불사의 함이여 일체 중생의 마음을 다 알아서 갖가지 방편의 힘으로 중생들 한량없는 고통을 소멸하시네.
대웅의 좋은
방편 측량하기 어려워 하시는 일 무엇이든 헛되지 않으시어 반드시 중생들의 모든 고통을 소멸케 하시니 천단림 주야신이 이것을 깨달았대.
모든 부처님의 법이
이와 같음을 보라. 지향에서 한량없는 정동한 부지런히 수행하사 모든 것에 집착이 없으시니 이것은 이진광 주약신이 이제 부처님은 백천겁에도 만나기 어려워라.
들어간
마냥 이름만 들어도 반드시 길이 없고 헛되이 지나지 않게 하시니
이것은 모친주약신이 깨달은
것이로다. 연애의 낱낱 부분 가운데서 다 강경을 온갖 근심 소멸하사 세간의 문제를 다 없애시니 이것은 광주약신이 주림신 일체 중생이 어리석음에 눈이 어두워 번뇌와 업으로 온갖 고통을 당한 것을 부처님이 다 제거하고 지혜로서 비추시니 이것은 다 주약신이 널리 보아 안원성을 한량없어 지연이 모든
내 열애에 받아들여
이것은 대형주약신의 해탈이로다. 그대는 부처님의 지혜가 생각할 수 없음을 보라. 모든 갈래에 다 나타나서 중생을 구제하사 모든 이는 다 교화를 따르게 하시니 이것은 대일각 주약신이 깊이 깨달았네. 여래의 크신 자비 강평하다여 세간을 이롭게 하려고 출현하셨네. 마력이 널리 열어 중생에게 보이시니 이것은 경각주약신이 요달하였네.
이것은 경각주야신이
여래가 금강경도 호사 모든 시방에 다 비춰서 연보량을 따라서 공덕나게 하시니 이것은 이각주약신의 해탈문이 주림신은 무변한 지혜가 다 정도의 해탈문을 얻 닦아서방 주림신은 넓고 크게 다스려서 두루 청정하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주림신은 가까이 깨끗한 신심의 상을 성장시키는 해탈문을 얻었고 경상정역 주림신은 여러 가지 청정한 공덕의 장엄 무적의 해탈문을 얻었고
또한 보아요. 정토의 해탈문을 얻었고 닦간서방 다스려서 해탈문을 얻었고 현자활도 성장시키는 해탈문을 얻었고 성토현장 주림신은 넓고 깨끗한 지혜로 법계를 항상 해탈문을 얻었고 무행상 주림신은 일체 바다를 널리
항상 둘러보는 해탈문을 얻었고 가서 중생의 행을 바다를 널리 알아서 먹구름을 일으키는 해탈문을 얻었고
대성주림신은
모든 마음에 들지 않는 소리를 자꾸 받아들여서 정한 소리를 연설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강보변 주림신은 옛적에 닦았던 경계를 시방에 널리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고 미행경교 주림신은 온갖 공덕의 법으로 세간을 이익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화강암미 주림신은 능히 모든 이들이 부처님의
해탈문을 얻었고 흥각보변 강대한 수행 경계를 행현장 나오심을 보고 항상
공경하는 생각을 잊지 않고 장엄케 하는 공덕 상보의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장엄케 하는
그때 보아요 주림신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일체 주림신의 살피고 속으로 말하였습니다.
널 부처님이
적의 불이행을 잡고사 공경과 지혜가 다 원만하시며 일체 모든 힘을 다 부족하사 백여 명을 놓으시며 세간에 출현하셨대. 자비의 문 한량없어 중생과 평등함은 여래가 신한 객적 깨끗이 닦음이라. 그러므로 세상에 이익하시니 이것은 닦아주림신이 깨달은
닦은 세마다 한번 마음 부처님을 보면
부처님을 역시 깊은 시신의 바다에 들어가서
일체 여래의 도를 널리 보이시니 이것은 묘한 주림신의
묘한 해탈이로다. 한 트럭에 모인 모든 공덕은 소장해도 다 할 수 없어.
우리 법을 설명해도
모든 부처님의 온갖 방편 생각하기 어려움이여 청명주림신이 이 깊이
생각했네. 내가 생각하니 지난 옛적에
여래가 지난 옛적에 한량없는 부처님께 공양 올리사 낱낱 부처님 조소에 지혜 점점 밝으시니 이것은 당장 주림신이 한 것이로다. 일체
모든 수행바다를 세존이 한 생각에 다 하시니 이와 같이 넓고 큰 걸 없는 지혜의 묘현상은 주림신이
깨달아 들었네. 여래의 고요하고도 연설하사 장할 수 없는 기쁨을 느끼게 시여 이해와 욕망 하시니 이것은 매음 주림신의 행한법일세.
묘한 소리를 항상 따라 깨닫게
여래가 큰 신통을 나타내고 있어 시방국토에 부처님의 옛적 수행을 다 보게 하시니 이것은 주림신이 여러 중생이 간사하여 정답지 않고 미혹하여 생사중에 빠져 있거늘 그들 위에 각각 지혜 밝게 여시니
두루 차서 불항당 이것은 묘방주림신의 본 것이로다.
부처님이 업장 깊은
중생기에서 업적 세월 지난 뒤에 나타나지
후에는 순간순간 보게 하시니 이것은 미방주림신이 관찰하였네.
호공개화
주산신은 크고 고요한 선정의 광명에 들어가는 해탈문을 얻었고 하인욕의 주산신은 자비의 승근을 닦아서 불가사의한 수의 중생을 성숙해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무당무저 주산신은 일체 중생들의 마음에
즐기는 나를 관찰하여
모든 그를 깨끗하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이증복의 주산신
끝없는 금동안
부지런히 정진해서 게으르지 않는 해탈문을 얻었고 강조시방주방신은 끝없는 공덕의 빛으로 널리 깨닫는 해탈문을 얻었고 대력강령
주산신은 능히 스스로 성숙하고 다시 중생들에게
어리석음에 결전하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희강모습 주산신은 모든 고통을 빼서 아픔이 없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일광전 주산신은 죽음의 광명을 내어서 모든 여래의 공덕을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고
백근조산신은 모든 중생에게
속에까지 승근을 짐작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금강경고한 주산신은 끝이 없는 금빛지의
바다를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대화정지 주산신이 부처님의
실력을 만들어 일체 대중전을
주산신의 살피고 계속으로 말하였습니다.
일적에 닦은 훌륭한
지었고 지금은 신통도한 한량없네 법문을 널리 열어 설수같으사 중생들로 하여금 다 깊이 깨닫게 하네. 온갖 사구로 몸을 장엄하여 세간에 두루하기여
고공의 강변까지 다 증명하사
분야리 방편으로 모두에게 보이시니 하리품의 주산신이 이문을 깨달았네. 부처님의 법문이 나타나사 시방세계에 다 충만하사 모든 분이 엄정하여 본원이가 기뻐하니 이 법은 무량주산신이
깨달아 들어갔네.
오랜 세월
부지런히 닦아 게으름 없고 세상 물들지 않기를 허공 같아서
돈에 갖가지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하시니 깨달은 이는 고개주산신이네.
이 법문을
중생이 어두워 험한 길에 물건을 부처님이 안쓰러워 강경비추사 세간 사람들을
잠에서 깨게 하시니 희망주산신이
이것을 깨닫고 기뻐했네. 예적의 세상에서 널리 무수한 부처님께 공양 올리사 중생들의 공고를 하시니 이러한 지위에는 대연주산신이 밝게 들어갔네.
수행하실 때 건성없내게 모든 중생이 고통에 유전하고 온갖 업장에 항상 묶여 있음을 지혜의 빛으로 이것은 고성주산신의
다 소멸하시니 해탈이로다. 안산보궁에서 묘한 음성되어 중생들의 마음 따라 부처님을 찬탄하사 동안 두루하시니 이것은 강연주산신이 들어간 분이세.
시방에 한량없는
부처님이 시방에 널리 나타나사 갖가지 방편으로 미묘한 법을 연설하사 중생에게 이익 주는 온갖 행을 행하시니 이것은 경전주산신이 깨달은 바로다. 법문이 하나다
한량없으나 한 소리로
연설하여 다 알게 하되 일체검을
연설해도 다 없으시니
방편에 들어가니는 금강공조사신이
오라다
주지시는 자비심으로 순간순간 일체 중생을 관찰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경복장엄 주주시는 모든 중생들의 목덕에 힘을 널리 나타내는 해탈문을 얻었고 묘한 주지시는 모든 꿈에 널리 들어가서 일체 부처님 세계의 장엄을 출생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보살중보 주지시는 갖가지 모든 삼매를 낚아서 중생들에게 업장의 때를 없애는 해탈문을 얻었고 정록관시 주지시는 모든 중생이 항상 쾌락에서 놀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금생묘한 주지시는
여러 가지 한 몸을 나타내서 중생을 해탈문을 얻었고 행복을 중생에게 공평하와
중생을 유혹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행복을 광주지시는 부처님의 공덕과 이름을 받게 하는 지혜문을 얻었고 연애 주지시는 음성바다를 거두어 지니는 해탈문을 얻었고 묘화승계 주지시는 세계에 가득한 때도나 법의 해탈문을 얻었고 광고지 주지시는 모든 부처님의
온갖 중생들의 얻었고 공양고지 법륜을 거두어서 출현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그때 정화 주지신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모든 주지신 대중들을 널리 관찰하고 계속으로 말하였습니다. 여래의 지난일자 순간순간에 크나큰 자비에 이루 말할 수 없은 이러한 수행의 끝이 없을세. 그러므로 견고하여 무너지지 않는 몸 얻으셨네. 삼세의 중생과 보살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복두더기를 연애의 모공에 다 나타내시니
주지신이 보고 기뻐하였네. 눈코 크고 고요한 저 사마귀는
다 소멸하고 오고간이 모두 없으나 엄정한 국토를 중생에게 보이시니 이것은 수화주지신의 해탈이로다.
지난 옛적 여러
행을 닦으사 중생들의 무거운 업장 소멸케 하시니 무상중보 주지신이 이 해탈을 보고
기뻐하였네. 여래의 경계는 끝이 없어서
순간순간 세간에 널리 나타나시니 정동관시 주지신이 부처님의 행을 보고 마음에 기뻐하였네. 무한음성 무사히하여 중생들의 번뇌를 소멸하시니 중생안주 주지신이 부처님의
아니요 잘 깨달아 거짓없이 훌륭한 공덕
보았네. 여러 가지 빛과 모양
환하게 나타내서 신랑의
법계에 충만하시니 광주지신이 부처님의 이러한
행복한 중생교화를 항상 보았네. 시방에 두루하사
한량없는 걱정한 중생 위에 주지신이 마음에 통달하여
설하시니 부처님께 듣고 매우
기뻐하였네. 부처님의 모공에서 향기서린 구름을 내어
중생들의 마음 따라 세간에
가득 채워 구덩이는 모두 다 성숙되나니 이것은 화선 주지신이 본 것이로나 견고하여 무너뜨리기 어려운
금강과 같고 움직일 수 없는
것이 수지산을 뛰어넘되 부처님의 몸이처럼 세간에 처하시니 오직 주지신이 보고는 기뻐하도다. 또한 보복광교 주성신은 한편으로 중생을 이익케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무언무전 주성신은 중생의 근기를 알아서
해탈문을 얻었고 청정희보 주성신은 늘
기뻐하며 일체 중생에게 여러 가지 공덕을 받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이후 청정 주성신은 구제의 자기의 보이는 해탈문을 얻었고 자성경한 주성신은 넓고 밝은 지혜의 해탈문을 얻었고
명한 주성신은
넓은 방편으로 나타내 보이는 해탈문을 얻었고 성공이간 주성신은
널리 모든 중생을
관찰해서 넓고 큰 폭의 바다를 닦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주성신은 모든
어리석은 중생을 깨닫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주성신은 여래의 세간에 두루해서 중생의
자재한 힘이 관찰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무공광공
주성신은 금강명으로 모든 중생의 장애것을
깨달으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그때 무공광료 주성신이
부처님의 위실력을 받들어 모든 주성신의 널리 관찰하고 뱃속으로 말하였습니다. 도사가 입처럼 무사히하여
광명이 시방에 두루 비치사 중생들이
그 앞에서 부처님을 맹해
교화하여 성숙함이 한량이 없네.
중생들의 근기가 각각
달라도 부처님이 남김없이
다하시니 무공충전 주성신이 이 법문에 들어가서 기뻐하였네.
한량없는 격동안 수행하여 지난날
부처님의 공부하며 늘 받들어 섬기고 기뻐하시니 명호주성신의 입문을 깨달았네. 여래가 예전에 모든 중생의
온갖 공포심을 다 제거하고 그들에게 늘 자비심을 일으키시니 이것은 이후
주성신이
기뻐했네. 부처님의 지혜 강대하여 마치 허공처럼 하고 주성신이 깨닫고 기뻐서
끝이 없어 한량없거늘 여래의 묘한 지혜 잘 배우네. 여래의 색상은 중생과 같아서 그 욕락을
따라서 다 보게 하시니 현당 휘행 주성신이 마음에 깨달아 이 방편을 이고 기뻐하였네. 여래가 온갖 복을 닦으사 정정하고 끝없으시니 복도 현당
광대하여 주성신이 관찰하고 깨달아 마음에
기뻐했네. 중생이 어리석어 온갖 세상에서 볼 수 없거늘 부처님 지혜 주시려고 세간에 오시니
세간의 생명처럼 청정광주하시니
이문에 들어갔네. 여래의 자재함이 어찌
없으며 구름처럼 세간에 두루하시고
꿈속에도 나타나 조고 가시니 이것은 현당 주성신이 본 것이세. 중생의 어리석음이 서로가 가까이 장래에도 기억하는 부처님의 광명빛을
열어주시니 이것은 무공주성신이
들어간 동안 동안 자고 부처님께 공양하는 듣고 자공을 나타내는 수헌의 힘으로 해탈문을
얻었고
공양시는 모든
높게 나타나서
율법법도이행을 성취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대응강상 도량신은
일체중생의 마음에 즐기는
따라서
꿈속에서도 부처님을 보게
하기 위해서 설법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묘한 여러 가지 버리기 어려운 복의 장엄문을 내리는 해탈문을 얻었고 장정무량 도량신
묘한 도량신은 미묘하게 장엄된 도량을 중생을 널리 교화하여
나타내 성숙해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숙의 도량신은
공기를 따라
설법하여 바른 생각을 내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무화장엄
도량신은
변제로서 그지없이 환희의 법을 해탈문을 얻었고 용맹향한 도량신은
비내리는
모든 부처님
덕을 널리
칭찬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금강체운 도량신은
그지없는 색상의 나무를 나타내어
도량을 장엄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염화강평 도량신 우리 밑에서 고요히 움직이지 않은 채
시방에 두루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도량신은 여러 가지 가지 힘을 나타내 보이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무강주요
그때
장장은 도량신이
부처님의
이 실력을 받들어 모든 도량신 대중들을 널리 관찰하고
계속으로 말하였습니다.
내가 여래께서 지은
한량없는 법동안
수행하시니 부처님이 출현하면
모든 다 공경함이라.
그러므로 같은 큰 공덕 얻었네. 부처님이 직접 그지없는 보시를 닦아서 세계의 티끌수와 같게
한량없는
하시니 수미감도 도량신의
보리 성서를 기억하고 마음에 기뻐했네.
여래의
색상은 다함이 없으사
구별하가
세계에 두루하시며
꿈속까지 항상
나타나시어
도량신이 이것을 보고 기뻐하였네.
적의 보리는
이런 한량없는 동안 행하여 버리기 어려운 고려바다 같은 신이
열등이 보이는 비타 중생비합비라.
이것을 묘한 도량신이
깨닫고 기뻐했네. 끝이 없는 색상의 꿈에 불법으로 우리 도량에 나타나서
세간에 두루하시니
영청정 도량신이 부처님 자재하심을 보고 기뻐하였네. 중생들의 행해받아 끝이 없거늘 부처님이 가득하게
법비를 내리사 금기와 희에 따라
의욕을 없애시니 도량신이 이것을 깨닫고 마음에 기뻐하였네.
하여
한량없는
법문의 차별한
이치에 큰 바다 같은
변정으로 다 들어가니 무호자 도량신님
마음에 순간순간 들리와 같네. 말할 수 없이 세계에 온갖 세상 말로
말은 온 부처님을 칭찬하며 큰
명예로운 공덕을 드시니 용한 도량신이 기억하였네.
이것은
갖가지 끝이 없는 나무를 뿌리송이 계단을 나타내시니
색상의 동강채원 도량신이
인문을 깨달아서 독수를 항상 보며 시방세계의 그 끝을 알 수 없으며
기뻐하도다. 부처님 앉으신
도량과 지혜도 그러하거늘 열반무방
도량신의 깨끗한 심심이 이 해탈에 기뻐하였네.
들어가서
도량
곳곳에서 미묘한 소리내어
부처님이여 생각하기
어려운 청정한 인가 인행 성취함을 칭찬한 이것은 유광 도량신이 잘 들었네.
여러 가지
또한 후에 주족행신은 온갖 도배를 널리 비내어서 한일을 내년에 탈문을 얻어 부처님의 몸이 온갖 빛깔이 없고 주도대 자리 앉아있음을 나타내 보여서 모든 이에게 기쁘게 하던
해탈문을 얻었고 죄송하게
죄송하게 죽행신은
생각 중에 모든
열애의 대중이 보이는 도량을
널리 바로 해탈문을
얻었고 재성견 죽행신은
끝이 없는 기쁨을 중생하는 해탈문을
두고 성각 죽행신은 생각 생각 가운데 갖가지 없고 그물 광명을 나타내 온갖 보배를 널리 내리며 미묘한 음성 널리 해탈문을 얻었고 각도는 육행신여 불리 없는 기쁨을 중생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전단수감육행신여 장미로운 바람으로 부는 모양 대중들을 널리 깨우치는 해탈문을 얻었고 연화광명육행신여 온갖 광명을 보아서 미묘한 법을 연설하는 해탈문을 얻었고 미호광명육행신여 구름에서 갖가지 광명의 눈을 드러내 널리 비추는 해탈문을 얻었고 성식도의 독행신여 모든 중생을 깨우쳐서 삼분의 바다를 내게 하는 해탈문을 얻었습니다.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독경신 대중들을 두루 살펴보고
계속으로 말하였습니다. 부처님이 일적의 고행업을 모든
수행하여 모든 공양 올리사
마음이 기뻐 신취하듯이 기쁨 기쁨이 같았대
또 기쁨 바다 생각마다 되는 헤아릴 수가 연꽃에서 몇 가지
하늘 수가 없고 가지 향기를 풍기사 부처님이 그의 앞에
들어놓으시니 홍색 광복경신이
부처님 열애의 법이 대한 대중이 시방에 들어와서
부처님 이러하사 강대한 시방에 신통을 나타내니 무사히
무사히 하며
하려
내
내 시방 곳에서 말을
들거나 댕기거나 모든 중생들을 성취한 달리 이것은 성적 갱신의
깨달은 내
중생의 수와 같이 몸을 나타내 으로 법계에 충만하사 광명으로
몸을 나타내어 낱낱 몸으로 법계에 충만하사 깨끗한 온갖 몸에 쏟으시니 이러한
쏟으시니 해탈에 순간도 갱신에 들어간대 경배 끝이 없어 진리를 드러내어
각축나라사 대중들이 부처님을 기뻐하니 성조객신의 무한의
대중들이 부처님을 보고 기뻐하니 이것은 좋은 성조갱신의 무한 부처님의 음성
법원과 같으사 온갖 가운데
성이 그 가운데 있음이라. 중생들을 두루
축복하시니
이것은 전난주갱신이 잘 들은데
경신이
소리를 내어 삼세 이름을 들알리시니 소리를
부처님의 다 기뻐함이라.
연하강족행신이 이와 같이 보았네. 부처님의 공명하니 무사히하여 세상이 바다 같으사 중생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시니
걸음걸음 어성유랑명족행신이 신세시방에
신동문에
나타내사 모든 중생
신신이
기뻐하죠. 이 법을 보고 마음에 기뻐하였네. 다시
도정이독계 신중신여
부처님의 지나 서원의 바다를 해탈문을 얻었고 시방
기억하여 얻었고 신중신여 면으로 세계를 널리 비추는 해탈문을 얻었고 개업정옥 신중신여
끝이 없는 세계를 비추는 해탈 소리로 모든 중생을 깨우쳐서 기쁘게
바른 해탈문을 얻었고
신중신은 허공과 같이
두루무부른 해탈문을 얻었고 신중신여 일체 중생에게
무량의 모두 부처님의
경계를 보여주고 해탈문을 얻었고
신중신은 모든
중생에게 힘을 만족해.
예, 불자님들 삼십 분 후지타임 하겠습니다.